남편이 회피형이면은 부부 갈등을 해결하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본인이 잘못을 해놨어도 사과는 하지 않고 끝까지 회피를 하고요. 심지어 본인이 외도를 저지른 상황에서도 여기에 대한 설명이나 반성이 전혀 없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그럴 때는 이 한 번이면 남편이 말을 걸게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혼법률 베스트셀러 작가, 대한변호사협회 이혼 전문 변호사, 대한변호사협회 가사법 전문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는 조성구 변호사입니다. 수많은 이혼소송을 하다 보면은 정말 다양한 유형의 남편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그 중에서 하나의 유형이 회피형 남편이에요. 이 회피형 남편 때문에 힘들어하는 아내분들을 종종 보곤 하는데요. 이런 분들은 부부 사이에 문제가 생겨도 극복하려는 시도를 하지 않고 본인이 잘못을 저지른 상황에서도 이에 대한 반성을 한다라거나 개선점을 얘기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듣다 보면은 저 역시 굉장히 답답해지곤 하죠. 하지만 아무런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이런 회피형 남편을 어떻게 상대해야 되는지 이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회피형 남편이라는 게 뭘까요? 말 그대로 문제를 이제 회피하는 성향을 갖고 있는 남편입니다. 이런 회피형 남편은 자기의 감정을 그대로 솔직하게 아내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어려워하고요. 그리고 아내와도 좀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고 싶어 합니다. 아내조차도 깊은 감정적 교류를 하는 걸 좀 부담스러워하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비판이나 비난을 받는 거를 지나치게 두려워해요. 그러니까 결국 아내와 갈등적인 상황이 나타나는 것 그 자체를 참지를 못해요. 그러다 보니 회피형 남편과의 결혼 생활은 굉장히 힘든데, 특히 이제 두 가지 상황에서 아내들이 정말 힘들다, 고통을 호소하곤 합니다. 첫 번째, 가정의 중요한 문제를 결정하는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아내가 남편에게 이사를 가자고 얘기를 합니다. 아이들이 이제 조금 있으면은 초등학교도 가야 되고 하니까 조금 더 뭐 학군도 좋고 뭐 학원도 있고 이제 이런 동네로 이사를 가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는 어떻게 생각해? 남편은 근데 답이 없어요. 그래서 아내가 다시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지금 이 우리 집을 팔고 여기다가 대출을 일억 정도를 하면은 이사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걸 어떻게 생각하냐. 그러니까 남편이 아, 글쎄 나는 좀 뭐 그냥 이런 반응이에요. 그러면 이제 아내가 물어보죠. 왜 마음에 안 드냐, 혹시 이사를 가는 게 싫으냐. 그러니까 남편이 아니 그건 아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아내 입장에서는 굉장히 답답하잖아요. 물론 이제 이사를 가지 않고 여기에 남는 거, 그리고 이사를 가는 거, 이 두 가지 선택에서 어떤 정답이 있는 거는 아니죠. 근데 부부가 대화를 해서 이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결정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결정을 하지를 못합니다. 그냥 회피하기만 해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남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당신 마음대로 해, 이제 이렇게 해서 아내가 이사를 결정을 해요. 그러면 그 다음에 또 불평을 합니다. 내가 생각해보니까 이거 좀 안 좋은 것 같아. 이사 오니까 이거 대출 이자도 많아지고 내가 좀 힘들고 당신 때문에 이제 이렇게 된 것 같아. 또 이렇게 불만을 제기하는 거예요. 아내 입장에서는 굉장히 답답하죠. 그럼 그걸 진작 얘기를 하던가. 이런 상황이 이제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부부간의 갈등이 발생한 상황입니다. 갈등이 발생을 하면은 대화로 풀어야 되잖아요. 근데 회피형 남편은 대화를 피해요.
대화를 피하면 어떻게 부부 갈등이 해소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당신이 이러이러한 부분은 좀 잘못한 것 같다. 나는 그것 때문에 굉장히 서운했다. 그럼 남편은 대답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아내가 답답하고 화가 나서 물어보죠. 아, 당신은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거야? 그럼 내가 잘못한 거라고 생각해? 그럼 남편은 아니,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아내가 화를 내려는 그런 기색이 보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급하게 남편 얘기합니다. 아니 이제 그만하자. 당신 말이 다 맞으니까 이제 그렇다고 치고 그만하자. 내가 잘못했어. 그리고 이제 방으로 들어가 버리거나 밖에 나가서 담배를 피러 간다거나, 그러면은 아내 입장에서는 너무 힘들죠. 이런 상황이 계속되다 보면은 정말 이혼에까지 이를 수도 있는 겁니다. 회피형 남편이 불륜을 저지른 상황은 정말 끔찍합니다. 불륜이라는 거는 이혼까지 갈 수 있을 정도로 극한 부부 갈등 상황이에요. 부부간의 중요한 일을 결정해야 되는 상황, 그리고 부부 갈등이 있는 상황, 이 두 가지 상황에서 회피형 남편과 있으면 정말 힘들다고 말씀드렸는데, 불륜이 발각된 상황이 바로 이건 거예요. 극한 부부 갈등 상황이고, 부부가 이혼을 해야 될지 계속 같이 살지 아니면 별거를 해야 될지, 그리고 자녀 양육은 누가 해야 될지, 이런 거를 결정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때도 남편은 대답이 없는 거예요. 그 여자가 누구야? 그 여자랑 언제부터 이런 관계가 된 거야? 말이 없어요. 왜 말이 없어? 아니, 그런 사이 아니야. 아니 그런 사이가 아닌데 카톡에 이 내용이 뭐냐, 뭐 사랑한다고 하고 좋아한다고 하고. 그러니까 남편이 아 이미 다 끝났어. 아니 그럼 끝났다라는 거는 만났다라는 얘기 아니냐. 됐어, 이제 그만해, 이러는 거예요. 아내가 너무 화가 나서 이혼을 하자는 거냐 이제 물어보죠. 아니다, 아이들은 같이 키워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아내가 이혼도 안 할 거면서 바람을 왜 폈어? 그러니까 이제 다 끝났어, 이제 다시는 안 만날게. 그러니까 이런 대화인 겁니다. 간접적으로 듣는 저도 굉장히 답답한 상황이 계속 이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아내 입장에서는 얘기를 듣고 싶은 거죠. 대체 왜 바람을 폈는지, 그리고 이 여자랑은 어느 정도로 깊은 관계인지, 그리고 이렇게 바람을 폈다면 나에 대한 감정이 식은 건지, 이혼을 원하는 것인지, 아니면 가정을 유지하고 싶은 것인지, 가정을 유지한다면 뭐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 잘못을 빌고 용서를 구하고 확실하게 재발 방지를 약속한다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듣기를 원하는 건데, 남편은 피하기만 하는 거고 대화를 해도 그냥 정말 피상적인 대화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내 입장에서는 처음에는 불륜에도 불구하고 남편을 용서하고 갈등을 회복하려고 했다가도 그게 안 되니까 이혼을 선택하는 경우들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부부 갈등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대화가 필수인데, 회피형 남편과는 제대로 된 대화를 할 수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회피형 남편은 이제 심리적인 방어 기제를 갖고 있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아내가 너무 급하게 접근해서는 안 돼요. 좀 답답할 수는 있어도 시간을 좀 갖고 천천히 접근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조금만 충분히 시간을 갖고 한번 얘기를 해보자. 나한테 이 외도 문제에 대한 이야기, 이혼 문제에 대한 이야기, 나한테 할 얘기가 있고 결심이 되면 그때 나한테 얘기해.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좀 시간을 갖고 기다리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 가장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요, 남편이 무슨 이야기도 꺼내기 전에 아내가 남편에 대해서 용서를 하고 그냥 흐지부지 끝나게 넘어가게 되는 그런 상황들 있잖아요. 이런 게 가장 안 좋아요. 남편이 불륜을 저질렀어요. 그래서 아내가 남편에 대해서 불륜 관계에 대해서 추궁을 하는데 남편이 거기에 대해서 어떤 얘기도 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후에 아내가 그냥 남편을 용서를 해버린다라거나, 이게 가장 최악의 대응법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러면은 남편은 앞으로 똑같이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똑같이 회피만 할 겁니다. 아내는 어차피 나를 용서를 해주고 별일 아닌 것처럼 넘어가 줄 거니까, 이런 잘못된 생각을 갖게 되니까 이런 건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도 남편이 계속 나한테 얘기를 안 하고 회피하기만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말을 하는 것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남편이 상간녀와 불륜 관계를 저지르는 거를 아내한테 들켰어요. 그래서 아내가 남편을 추궁하는데 남편은 거기에 대해서 특별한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그랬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바로 상간녀한테 소장 날리면 됩니다. 그리고 정말 남편과 이혼을 원한다면은 얘기가 필요 없어요. 그냥 남편한테 이혼 소장 날리면 돼요. 그러면 그 상간녀에게 소장을 받았다라는 얘기를 들은 남편은 결국 아내에게 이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이혼 소장 받잖아요. 그럼 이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돼요. 회피형 남편의 상간녀에 대한 상간녀 소송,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불륜관계를 들키고 아내에게 추궁을 받는 상황에서도 아내와 제대로 된 대화를 하지 않고 회피만 하려는 남편도 아내가 상간녀에 대해서 상간녀 소송을 하면은 그때는 아내에게 이제 말을 꺼냅니다. 이혼을 안 해도 상간녀를 상대로만 상간소송하는 거 얼마든지 가능하잖아요. 남편과 더 이상 얘기할 게 없어요. 그냥 준비해서 변호사 선임하고 상간녀에게 소장을 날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상간녀가 소장을 받잖아요. 누구한테 가장 먼저 연락을 할까요? 불륜관계에 있는 남편에게 연락을 해요. 그러면은 남편은 그 얘기를 듣고 이 문제를 어떻게든지 해결하기 위해서 아내랑 얘기를 합니다. 아내는 그때 남편의 반응을 한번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때도 만약에 남편이 일방적인 얘기만 하면서 중요한 대화를 회피한다. 뭐 예를 들어서 빨리 소송 취하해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상간녀에 대해서. 그럼 아내가 내가 소송 취하해주면 앞으로 잘할 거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물어보고 남편이 여기에 대해서 각서를 써준다라든지 정말 앞으로는 안 그러겠다라든지 확실한 반성의 태도를 보여주면 한 번쯤 남편을 다시 한번 믿어볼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반대로 남편이 이때도 계속 회피적인 태도를 보이거나 아니면은 이제 상간녀의 편을 들면서 오히려 소송 취하하지 않으면은 난 너랑 이혼하겠다, 이제 이런 식으로 아내를 압박한다면은 그때는 당연히 이혼을 해야겠죠. 보통의 남편은요, 상간소송이 발생했다라는 사실을 상간녀한테 들으면은 바로 아내한테 얘기를 합니다. 근데 회피형 남편은 그 기간이 좀 걸릴 수는 있어요. 이때 먼저 아내가 남편에게 얘기를 하는 거는 저는 정말 최악의 반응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방적으로 뭐 용서하고 봐주려고 하고 그러지 말자는 거예요. 그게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입니다.
그리고 이제 회피형 남편과의 이혼 소송은 또 어떨까요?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을 해요. 이 사람이 계속 회피를 하는데 이혼 소송에 대해서도 회피를 하지 않을까? 회피를 하면 결국 난 이혼을 못하는 게 아닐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수많은 회피형 남편과의 이혼 소송을 변호를 했지만 소송을 당하면은 회피할 수는 없습니다. 소송을 걸어요. 그러면은 만약에 회피형 남편 이혼을 원치 않으면은 계속 그냥 이혼소송 취하해달라. 아까 왜 그러냐? 같이 잘 살아보자. 아파트 명의를 뭐 너한테 주겠다. 이제 이런 식으로 막 이제 회유를 하고 이제 이런 경우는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상황에서 중요한 대화는 하지 않고 피상적인 대화만 하는 경우에는 솔직히 그냥 이혼 소송 그냥 쭉 끌고 가면 돼요. 그럼 그 상황에서 남편이 더 이상 회피할 수도 없습니다. 소송이라는 거는 내가 어떤 주장을 하잖아요. 어느 정도의 증거가 물론 있어야 되지만 내 말이 맞다고 이제 법원에서 인정을 해주게 되는 그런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남편도 어떻게든지 대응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회피해서 내가 이혼 못할까 봐 걱정하지 말자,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회피형 남편에 대한 대응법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저도 이제 많이 느끼지만 회피형 남편과의 결혼 생활 정말 어렵고, 특히나 회피형 남편이 불륜을 저지른 경우 정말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하지만 그럴수록 조금 더 시간을 갖고 접근을 하는 게 맞을 것 같고, 남편이 계속 회피만 한다면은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게 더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오늘 이제 드린 말씀 참고하셔서 회피형 남편의 불륜에 대처하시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제가 최대한 도움을 드릴 테니 편히 연락을 주셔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혼 전문 조성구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